땅 떨어졌어. 커피, 커피 오늘 인부들 주려고 물 저기 뭐야 진하게 타서 가져왔는데요. 오늘 인부들이 안 오는 바람에 어, 새참도 빵도 가져오고 했는데 물 좀 먹고요. 어우. 아, 아, 이렇게 하면요, 이렇게 하면 냉커피 되는 거야 이게. 어, 냉커피 다 흘렸어, 다 흘렸어. 어, 괜찮아. 흘려도 괜찮아. 상관없어. 어, 이거 다시 여기다 넣어놓고 뚜껑 덮고. 어. 이거 뚜껑 어디 있어? 어, 뚜껑 덮고. 어, 커피 일 점 육 리터짜리 커피가 하나 나왔습니다. 어, 아메리카노 스타일로 연하게 그냥. 어. 자, 이제 또, 아, 어, 이게 자재가 뭐냐면요, 제가 여기 십 년 전에 공장 질라고 자재를 사놨어요. 자재를 사놨는데 여기 도로가 새로 생긴다 그래가지고 이쪽으로 도로가 새로 생긴다 그래가지고 공사를 못했어요. 허가를 안 내줘서. 근데 도로가 저 앞으로 났어. 원래 있던 길, 있던 길로 넓혔어 그냥. 제가 몇 년 동안, 예, 공사를 못했어. 그래서 내가 공무원한테 그랬죠. 아니 그러면 여태까지 내가, 어? 너네들 때문에 피해가 많지 않냐. 근데 뭐라 그러는지 아십니까? 담당자가 바뀌었답니다. 할 말 없는 거죠. 아, 잠시만 기다리세요. 아, 아, 커피가 저 뭐야 산커피보다 훨씬 맛있어. 이거 있죠? 카누, 카누 카누 타온 거예요. 번호 이제 입력 뜨라고, 번호 뜨라고 이제 나오네요. 아, 자, 번호 뜨라고 이제 나옵니다. 이번엔 잘 눌러야지. 비밀번호 누르는 거거든요. 어, 어. 아, 됐습니다. 됐습니다, 이제. 아, 아까는 왜 이렇게. 그리고 요거에, 요게 뭐냐면요, 전진, 중립, 후진. 전진으로 가 있을 때는 이게 안 돼요. 중간으로 놔야 돼. 그래야지 시동이 걸려요. 전투기래 봤대. 음. 제가 미군 스텔스 전투기 폭격기에서 제가 뽀리 까왔다는 거. 우리 고등학교 때, 에, 세비 온다는 걸 갖다가 뽀리 까왔다 그러죠. 음, 이거, 음, 내 밭에 이거, 이거, 이거 손목걸이 좋아요. 아, 팔뚝 봐요. 뭐 흙 묻고 바지, 바지, 바지. 이제 뭐 인생, 인생, 인생. 아, 양말 패션 멋있죠? 양말 패션. 예. 저는 군대 있을 때부터 이렇게 신었어. 원래 양말을. 음. 양말을 원래 이렇게 신었어. 이 바지는 뭐냐면요, 어, 백마, 백마 비엠 아웃도어. 아, 백마 아웃도어. 예. 제가 만든 겁니다. 어, 제가 한때는 옷도 했었어요. 그래가지고 손해를 엄청나게 한번 많이 봤어요. 어, 제가 평생 입을 옷을 다 만들어 놨어. 음. 근데 옷은 안 팔려. 아, 근데 이거 엄청 시원해요. 어, 시원하고 편하고 좋아요. 어, 디자인도 잘 뽑았고, 어, 이거 진짜 이단 저는 이것만 입어. 어, 오로지 이것만 입어, 바지는. 아니, 꼭 그렇다고 또 꼭 이것만 입는 건 아니에요 또. 응. 자, 어, 그래도 배터리 오래 갔네. 오래 갔어. 오늘 리얼하게 한번 이런 것도 또 재미죠 뭐. 어. 자, 어차피 뭐 배터리 남았는데 배터리 끊어질 때까지 한번 찍어 봅시다. 좋습니다. 어. 좋았어요. 음. 아, 음. 시원하게 했네. 시원하게 했어. 요번에 거는 양이 많지 않아요. 조금, 조금만 했어. 어, 뭐야, 여러분 기다리는 너무 오랫동안 기다리면 또 지루하잖아요. 어. 지루하니까 제가 조금만 쌌어. 어, 뭐, 어? 자, 여기다 또 한번 놔두자고요. 일단은 오늘은 여기다 다 내려놨다가, 내려놨다가, 음, 다음날 딴 데다 자리 잡아가지고, 어, 정리하면 되니까요. 봐보세요. 아까는 저만큼 쌌죠? 이번에는 이렇게 놨잖아. 어, 얼마 안 되죠, 이번에는. 어, 얼마 안 돼, 이번에는. 괜찮아요. 그래서 고기 주위에 있던 건 다, 다 싼 거예요.
음. 자, 오늘 많이 했죠. 제가 오늘 한 양입니다, 이게요. 어, 좋았습니다. 저거는 이제 머리를 써가지고요, 손으로 안 들고 어떻게 이제 한 번에 옮겨 버릴 거예요. 어, 저는 한 번에 옮길 건데 어떻게 옮기냐, 지금 제 생각은 이래요. 음, 어떻게 하고 싶냐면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한 번에 팔레트에다가 올려가지고, 어, 한 번에 팔레트에다 올려가지고 이제 옮기는 걸로, 어, 세우지 말고 그냥 땀나잖아요. 어, 또 햇볕도 찌네요 또. 음, 커피 좀 한 잔 더 먹고요. 아, 그 지루한데 또 이렇게 구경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커피 좀 한 잔 먹고요. 아, 제가 늘 말하는 거지만, 아, 운전하시는 분들은 휴게소 들리셔가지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시원하게 라지 사이즈로 한 잔씩 드십시오. 그리고 저기 계산은 거지왕이 한다고 그러면요, 그 아가씨들이 다 알아요. 알바생들이요. 커피 한 잔씩들 하세요. 네, 그러면 여기서 커트하고요. 어, 저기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